여러분, 인생에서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는데 부모님이 결혼을 반대하신다? 와, 이거 진짜 어려운 상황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그냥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오늘은 부모님의 마음을 멋지게 뒤집는 웃기면서도 효과적인 비법 다섯 가지를 전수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첫 번째, 부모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반대하시는 걸까요? 걱정인지 불안인지 정확히 이유를 파악하는 게 핵심입니다. 애매하게 왜 반대하시는데요? 이렇게 묻지 말고 아버지, 혹시 우리 집 가운 사람은 착해야 한다 때문인가요? 제가 이 사람 인성검사도 다 했어요 하면서 웃어가며 이야기를 끌어내세요. 두 번째, 상대방의 매력을 부모님께 자랑하세요. 엄마, 엄마가 좋아하는 갈비찜 있지? 이 사람이요. 채소 다듬는 속도가 셰프 수준이에요. 진짜 찐이야. 이렇게 특정한 장점을 유쾌하게 어필하면 반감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부모님과의 공감을 쌓는 시간. 아버지, 아버지 연애는 어땠어요? 하고 슬쩍 물어보면서 자연스럽게 과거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러다 보면 내가 왜 결혼 반대하고 있지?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지도 몰라요. 네 번째, 진정성과 미래 계획을 보여주세요. 엄마, 아빠, 저희 둘이 반지 살 돈 모으느라 저녁은 치킨 반 마리만 먹고 있어요. 어떻게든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런 진지한 태도는 부모님에게 얼마나 결혼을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는지 전달해 줄 거예요. 마지막으로 시간의 마법을 믿으세요. 가끔은 부모님이 처음엔 강경하게 반대하시다가도 조금 시간이 지나면 그래, 나도 어쩔 수 없지 하면서 자연스럽게 마음이 풀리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 쫓기지 말고 여유를 가지세요. 자, 정리 들어갑니다. 부모님의 입장을 파악하고 상대방 장점을 유쾌하게 어필하고 공감의 대화를 나누고 진정성과 미래 계획을 보여주고 시간의 마법을 기다릴 것. 이 다섯 가지가 여러분에게 진짜 도움이 될 거예요. 부모님의 마음도 결국 사람의 마음이니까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무 피곤하지 않게 적당히 싸우세요. 부모님이 더 걱정하실 수도 있거든요. 화이팅!